자, 갑오징어가 한 마리 따라옵니다. 예, 한 마리 따라와요. 예, 살짝 건들고, 제가 릴링을 하는데도 또 살짝, 아, 건들고, 뭐 그렇게 세게 건드리는 건 아니고, 예, 살짝 어쨌든 건드린 느낌이 왔는데, 자, 여기서 스테이를 한번 가져가 보죠. 자, 그렇죠. 따라왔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방치하듯, 네, 스테이를 그냥 좀 가져가니까 쪽쭉쪽 했습니다. 얘는 예, 살짝 살짝 당겼어요. 아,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사이즈가, 아유, 왜 이래요. <laughs> 어쨌거나 뭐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. 한 마리가 따라온다고요. 네, 얘입니다. 아, 분명히 얘가 맞아요. 옆에 있는 애가 잡은 게 아니고 얘가 맞습니다. 자, 입질, 입질. 그렇죠.